안녕하세요, 솔로이스포츠입니다. 오늘 벌써 어마어마하게 많은 오피셜들이 쏟아졌습니다. 지금까지 오피셜로 발표된 내용들 팀별로 빠르게 훑어보겠습니다. 먼저 DRX입니다. 21일 태훈 선수와 계약 종료가 떴으며 윤민석 기자님에 의하면 광동 프릭스행이 유력하다고 합니다. 또한 22일 주한 선수를 제외한 주전 5인방 전원과 1군 감코진, 2군의 엑스패션 감독과 계약 종료를 하였습니다. 이는 스토브리그를 기대하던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적인 소식이었으며 DRX는 트위터로 선수들의 재계약을 위해 소통을 계속할 것이라고 합니다. 데프트 선수가 10시 30분경 방송을 켜 팬들과 짧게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가 방송을 킨 이유는 선수들이 나간 이유가 돈 때문이라는 프레임이 씌워지는 것이 안타까워서였으며 선수들은 연봉을 마지노선까지 줄여보려고 했으나 팀과의 의견 차이가 좁혀지지 않았다는 뉘앙스로 말했습니다. 특히 킹겐 선수가 억울하다고 나중에 방송을 킨다는 말을 했다라는 것을 보면 내부 사정이 있는 것으로 보이며 데프트 선수는 팀이랑 얘기한다며 재계약 의사가 있어 보였습니다. 젠지는 21일 피넛 선수와의 계약 연장을 발표하였으며 22일 도란 선수의 재계약이 발표되었습니다. 이로 보아 현재 로스터는 서포 제외 도란, 피넛, 초비, 페이즈로 반쯤 굳어진 듯하며 리엔즈 선수와 영재 선수의 계약 종료가 22일 발표되어 서포터 자리만 채우면 될 것 같습니다. 여담으로 영재 선수는 광동 프릭스로, 그리고 예전에 FA가 된 룰러 선수는 루머상 징동 게이밍으로 갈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T1은 22일 2군의 로치 감독, 포레스트, 톨랜드, 트리거, 캐비 선수의 계약 종료가 발표되었습니다. 담원기아는 계약 종료했던 버블린 코치를 챌린저스 팀 감독으로 재계약했으며 기존 챌린저스 팀 코치였던 웅 코치는 아카데미 팀 코치로 보직이 변경되었습니다. 리브 샌드박스는 크로코, 프린스, MB 선수뿐만 아니라 도브 선수까지 계약이 종료됐으며 신현재 기자님의 기사를 통해 클로저와 카일 선수도 이미 시장에 나왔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2군의 감독 코치, 그리고 미닝, 세라프, 한바, 킹콩, 셜록 선수의 계약이 종료됐으며 이로보아 자금 사정이 생각 이상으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광동 프릭스는 엘림, 페이트, 호이, 테디 선수와 스피릿 코치, 2군의 시트러스, 미닛, 발키리, 맵시 선수의 계약이 종료되었습니다. 루머에 따르면 테디 선수는 담원기아에서 바이퍼 다음으로 고려되는 옵션이라고 하며 해외에서 바이퍼가 에드워드 게이밍과 재계약이 유력하다고 한 만큼 테디 선수의 담원행 또한 확률이 낮지만은 않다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22일 오후 6시 반 팀의 프랜차이즈 스타인 기인 선수의 계약이 종료됐습니다. 농심 레드포스는 칸나, 드레드, BDD, 고스트, 에포트, 눈꽃 선수 그리고 코메 코치의 계약 종료가 동시 발표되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저녁 6시 농심의 새로운 1군 주전 로스터가 발표됐는데요. top 든든, 정글 실비, 미드 피에스타, 원딜 바이탈, 서포 피터 선수로 챌린저스 선수들을 그대로 call up해 육성하는 방향으로 잡은 것 같습니다. 아무리 유망주들이라 할지라도 올해 LCK 데뷔를 한 선수들이 있고 챌린저스 스프링 준우승, 서머 우승을 한 팀인 만큼 저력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KT 롤스터는 22일 라스칼, 기드온, 아리아, 라이프 선수 그리고 2군의 보리코치, 팡수, 노아 선수의 계약이 종료되었습니다. 라이엇 글로벌 계약 데이터베이스에는 강동훈 감독이 이미 2024년까지 계약 연장을 한 것이 확인되며 LCS의 기자 트래비스 가포드가 말한 빅나 선수의 플라이퀘스트 소식은 아직 안 들려왔습니다.
해당 소식은 신현재 기자님에 따르면 아직 결론 난 게 아니라고 하지만 오늘 올라온 트래비스 가포드의 새로운 영상에는 아직 빅라 선수가 있는 것으로 보아 잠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담으로 오늘 잠깐 방송한 한상용 전 감독님에 따르면 기도훈 선수는 여러 팀에게 상당히 매력적인 선수라고 합니다. 프레딧 브리온은 21일 모건, 소드, 라바, 딜라이트 선수와 2군 카이트 코치와의 계약을 종료했으며 에드가 감독, 드링커 코치와는 재계약을 맺었습니다. 그것도 3년 재계약을 말이죠. 추가로 챌린저스 코치로는 아카데미 코치였던 하이딩 코치가 부임했으며 1군 선수를 공개 모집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담으로 에드가 최우범 감독은 베테랑 선수 한 명으로 팀의 중심을 잡아주는 로스터를 선호하는데 이번 시즌 어떤 베테랑이 와줄지 보는 것도 기대하면 좋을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화생명입니다. 캐즈맨 손대영 감독이 한화생명의 총감독으로 부임했으며 서머부터 합류한 댄디 최인규 코치가 1군 감독을 맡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수달 코치와 김지영 코치는 계약이 종료되었으며 선수진은 두두 선수를 제외한 모든 1군 선수와 2군 탑 루카럭스 선수의 계약이 종료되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